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2016년 4월 13일 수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사무엘상 19장 말씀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는 11절부터 17절까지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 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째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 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clears throat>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박물관이 살아있다. 그럼 안 되는데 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박물관이 살아있다. 그러면 안 되는데. 박물관이 살아있다. 아마 영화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3편까지 제작되고 상영된 시리즈 영화의 제목입니다. 1편의 배경은 뉴욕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이고 2편은 워싱턴에 있는 스미소니언 박물관이 이제 2편의 배경이 되고, 스미소니언 박물관이죠. 스미스소니언이 아니라 스미소니언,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그리고 3편은 영국 대영 박물관이 그 배경입니다. <clears throat> 내용이 뭐냐면 밤이 되면 박물관의 그 수천만 점에 실제로 뭐 뉴욕 자연사 박물관이라든지 워싱턴에 있는 박물관에 정말 수천만 점의 전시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전시물들이 밤이 되면 살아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거대한 박물관의 수천만 점의 전시물들이 살아나면서 생기는 다양한 에피소드를 이제 그려내는 것이죠. 어린아이들이 무척 좋아했던 영화로 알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을 염두에 두고 내 자신의 생애와 연관시켜 생각하면 비유적으로 말해서 내 인생 전체는 나라는 사람의 인생사 박물관이 됩니다. 뉴욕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 또 워싱턴의 스미소니언 박물관 안에도 뭐 항공박물관이라든지 자연사 박물관이라든지 박물관 컴플렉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그 자연사 박물관이라고 하는 말처럼 내 인생은 내 인생사 박물관이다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건들이 전시되어지는 박물관입니다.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생애를 박물관이라고 비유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내 인생의 시간의 흐름을 따라 생기는 사건들이 박물관의 전시물처럼 될 수가 있을 것인가? 그것은 내가 내 삶의 모든 일과 사건에 대해서 구경꾼이 된다고 하는 의미에서 내 인생이 박물관이라고 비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의 모든 일과 사건에 대해서 구경꾼이 되고 제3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물관이 살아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박물관이 살아있다는 것은 내 생애의 모든 사건과 일들이 박물관의 전시물들이 되는 대신에 내 마음에 내가 대처해야 되는, 내가 제3자나 구경꾼이 아니라 내가 대처해야 되는 문제들로 살아서 내 앞에 나타나면 이 박물관이 살아있는 게 되는 거죠. 내 인생사 박물관이 살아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은 지금 박물관이 살아있는 상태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내 삶은 나의 인생사 박물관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덴은 아담과 하와의 인생사 박물관이었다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에덴이 뭐냐? 박물관이다. 어떤 박물관이냐? 아담과 하와의 인생사 박물관이다. 그 에덴 안에는 뭐가 전시되어 있느냐? 아담과 하와의 인생의 사건들이 전시되어 간다. 그럼 그 전시물들을 보는 자는 누구냐? 아담과 하와다. 이게 정확한 이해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사는 삶. <clears throat> 아담에게 사건이 주어지는데 아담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판단하지 않으면 그 사건에 대해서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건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으면 계획을 짤 수가 없습니다. 계획이 없으면 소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아담의 인생이 판단이 없고 생각이 없고 계획이 없고 소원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과 소원에 의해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의 인생은 심지어는 아담 스스로 움직여서 행하는 모든 일조차도 인격적인 차원에서 보자면 자기의 판단에서부터 자기의 생각으로 출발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제3자가 됩니다. 자기 육체를 움직여서 하고 있는 행동조차도 하나님의 판단과 생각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도 제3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에덴에서 삶을 살도록 되어 있었다라는 게 뭘 뜻하느냐? 나는 하나님이 사시는 나의 인생을 구경하는 자로서 에덴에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가시는 나의 인생을 박물관에서 전시물을 보듯이 보는 제3자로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인격적으로 주체적으로 살아있는 분야는 어떤 분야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을 향해서 내 마음은 살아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의 문제는 내 인생에, 에덴에서의 삶에서 내 인생에 어떤 사건이 부딪히더라도 나는 선악과를 안 따먹고 있기 때문에 내가 판단하고 생각할 수, 아무리 위급한 일이라도, 아무리 절박한 일이라도 내가 판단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생각하시고 계획하시는 것을 기다렸다가 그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주체적으로 인격적으로 대처하고 살아있는 나의 과제로 생각해야 될 분야는 어느 분야였냐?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하여 내 마음은 살아있을 뿐이고 내 인생의 문제들은 아무리 다급해도 나는 제3자로서 구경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에덴이라는 땅 위에서 이루어졌던 모든 아담과 하와의 삶은 타락 이전까지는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과 하와라는 사람의 인생사 박물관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지금 당면한 일이 있어요. 지금 당면한 상황이 있어요. 그러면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판단하고 생각하고 계획과 소원을 가지고 계신다는 걸 믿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다급한 상황이 주어져도 선악과를 안 따먹었다 그러면 그 다급한 상황에 대해서 내 판단과 생각과 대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판단하고 생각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내 육체를 통해 하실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구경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타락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내가 끌어안고 판단하면서 그 모든 문제들이 박물관의 전시물들이 아니라 내 마음에 살아있는 문제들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삶이 그 문제가 끝이 없는 거예요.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 자식이 많은 경우에 문제가 끊이지 않음을 비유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것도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바로 믿는다 그러면, 그래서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심을 내 마음이 인정한다 그러면 박물관의 전시물들이에요. 첫째 놈 전시물이고 둘째 놈도 전시물이고 셋째도 전시물이에요. 야곱처럼 12아들이 있어도 다 전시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행하시는가를 구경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매를 들고 훈육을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것임을 내가 제3자로서 구경하면서 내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신비예요, 신비. 근데 타락하면서부터 모든 삶의 전시물들이 되어야 되었을 문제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는 것이 되었어야 될 것들이 다 살아서 움직이고 대신에 큰 변화가 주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변화가 주어지냐? 하나님이 박물관의 전시물이 되어버리십니다.
기독교인을 붙잡고 물어보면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지 않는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어떤 뜻이냐 하면 내 생의 문제들이 살아서 내 마음에 부딪혀 오잖아요. 전시물들처럼, 박물관의 전시물처럼 내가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움직여서 내가 대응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살아계심이라는 건 하나님이라는 전시물의 구체적인 이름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것은 전시물의 이름일 뿐입니다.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내 마음에 부딪혀 오려고 그러면 항상 하나님은 이 세상 어떤 사건보다도 먼저 내 마음에 인정되시고 먼저 현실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판단을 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으니까 대처할 수 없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문제가 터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타락 이전의 상태에서. 그 문제는 내 마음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판단을 안 하는데 그 문제가 내게서 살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판단이 주어져서 행동해서 내가 대처했다. 그건 전시물이 될 수밖에 없죠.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제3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무슨 내용입니까? <clears throat> 다윗을 사이에 두고 벌어지는 왕가의 균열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왕인 아버지는 다윗을 죽이려 하고 그 왕의 아들인 딸인 왕자와 공주는 다윗을 구하려 합니다. 근데 이 오늘 본문이 참 재밌는 것은 너무너무 다윗으로서는 위급한 상황이 주어지게 됩니다. 절박한 상황이 주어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왕으로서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에 보면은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공공연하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제는. 그 이전에는 블레셋과의 전쟁에 내보내서 블레셋의 칼에 죽게 하려는 음모를 꾸몄지만 이제는 공공연하게 왕의 칙령으로 발표를 해버립니다. 다윗을 죽여라. 근데 정작 당사자인 다윗은 사울 왕의 이러한 무고한 살해 의도에 대해서 아무런 직접적인 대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이 기록을 자세히 보면은 극도로 다윗의 움직임에 대한 묘사가 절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다윗을 구하려 하고 미갈이, 그의 아내인 미갈이 다윗을 구하려 하는 내용에 대해서 필요 이상으로 장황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당사자는 다윗이고 주인공은 다윗이에요. 근데 주인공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완전히 빠져 있어요. 다윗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 오늘 본문 속에서. 이게 지금 뭘 뜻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지금 왕권을 쥔 자가 다윗을 죽이려고 작정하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다윗이 자기의 위급한 삶의 국면을 박물관 전시물 보듯이 제3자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본문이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읽지 않은 첫 단락에서 보면 공공연한 왕의 명령으로 다윗을 죽이라고 한 이후에 요나단이 아버지 앞에서 감히 할 수 없는 말, 어떻게 왕에게 범죄하려 하나이까라고 하는 질문을 대놓고 할 수가 있습니까? 아들이라도. 왕이 곧 법인 옛날에 군주제 아래서 그럴 수 없잖아요. 근데 요나단이 아버지께 정말 충정에 어린 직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을 구해요. 일단. 근데 또 악신이 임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미갈이 또 다윗을 구합니다. 근데 다윗을 도피시켜 놓고는 <clears throat> 드라빔이라는 우상을 사람이 누워있는 것처럼 꾸며서 가장해가지고 다윗을 또 구한다는 얘기가 장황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얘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위급한 상황 아닙니까? 이 위급한 상황에 대해서 사울 왕을 향한 대항도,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도, 복수를 다짐하는 것도, 도피 계획을 짜는 것도, 또 나라를 사울의 손에서 취하려는 어떤 꿈과 욕망을 실행에 옮기려는 기미도 전혀 보이질 않는 거예요. 다윗이 사라져버렸어요. 도대체 신장 283cm의 전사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땅바닥에 나뒹굴게 했던 그 다윗이 어디 간 겁니까? 블레셋과의 싸움에 참전하기만 하면 승리를 쟁취하는 천부장 다윗이 어디 갔습니까? 그 용맹하고 뛰어난 지혜와 모략을 겸비한 장군 다윗이 다윗의 삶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본문이 하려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라는 거예요. 상황은 얼마나 다급하냐면 10절에 보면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이게 다윗이 도망한다는 얘기에 전부 다예요.
그리고 미갈이 또 다윗을 도망가게 했다고 하는 얘기. 다윗의 움직임에 대해서 표현한 것은 이 두 줄밖에 없습니다. 전부 요나단이 구하고 사울은 죽이려 하고, 미갈이 구하고 사울은 죽이려 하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사무엘에게 피해 갔는데 사무엘에게서 또 사무엘에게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사울 왕이 옷 벗고 밤낮 하루를 들어 누워가지고 예언하게 하면서 다윗이 피신할 틈새를 만들어줍니다. 이 본문이 얘기하는 것이 바로 살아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신앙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살아계시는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심은 신앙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묘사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안 믿는 기독교인이나 선민이 존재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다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다른 것인가를 비교해 보면 이런 거예요. 사무엘상 17장 우리가 읽은 부분에서 보면은 다윗이 골리앗을 보면서 한 얘기가 17장 26절 같은 데 보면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얘기합니다. 또 17장 36절에 보면은 사울 왕에게 얘기할 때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까 얘기합니다. 근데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은 그 지금 골리앗 앞에서 무서워 벌벌 떨고 있는 사울 왕 이하 모든 이스라엘 군인들을 붙잡고 물어보면 스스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부인할 사람이 아무도 없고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뭐가 다른 겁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살아계신 분으로 모신다는 얘기는 골리앗도 눈에 보이고 하나님이 계심도 사실인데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더 먼저 현실로 받아들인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더 먼저 현실로 받아들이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생각하시고 계획이 있으시고 소원이 있으시다는 얘기예요. 먼저 받아들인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받아들여지면 골리앗과의 전투는 박물관 전시물이 되어서 다윗은 스스로 물맷돌을 던져 죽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구경하는 제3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사울왕 같은 경우는 하나님 살아계심을 입으로 믿는다고 하는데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현실로 받아들여 버리고 맙니다. 골리앗을 먼저 현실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은 박물관의 전시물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근데 그 전시물의 이름이 뭐냐 하면 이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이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전시물이 되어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선민에게 있어서 그 범죄와의 전쟁인가요? 정확한 이름을 제가 정확한 이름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이 알아서 좀 챙겨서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그게 원래 사람이 이렇게 매끄럽지가 않아요. 디테일한 면에 있어서 깔끔하지가 않아요. 이 우둔함이 노력을 해도 벗겨지질 않으니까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시고, 하여간 범죄와의 전쟁에서 하정우라고 하는 배우가 살아있네라는 말을 쓰면서 유행하게 됐잖아요. 돈 문제 살아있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이름표를 붙이고 박물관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녀 문제 살아있네. 왜 살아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박물관의 전시물이 되셨기 때문에. 건강 문제 살아있네. 내 마음의 문제로 느껴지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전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풍랑 만난 배 위에서 두려워 떠는 것이 당연해 보이지만 그 당연함이 유전죄의 상태라는 거예요. 주님은 주무십니다. 이게 타락하기 이전의 인간의 모습입니다. 주무시는 게 왜 주무실 수 있습니까? 제자들에게는 풍랑이 살아있네. 하나님이 살아계심은 박물관의 전시물의 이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을 먼저 현실로 받아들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살아계시네. 그 다음에 나타나는 풍랑은 전시물이 되어버립니다. 박물관의 전시물에서 구경할 수 있는 제3자의 입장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삶을 살아야 이게 선민의 삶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돈 문제 살아 있어서 나를 압박하고 있고, 건강 문제 살아 있어서 압박하고 있고, 자녀 문제가 살아 있어 나를 압박하고 있는 가운데 그 압박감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으로 보이지도 않는 그분께서 돈 문제, 자식 문제, 건강 문제, 승진 문제, 결혼 문제보다도 더 먼저 나의 현실이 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겁니다. 구리뱀 장대를 바라보듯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으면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주어져도 선악과를 따먹지 않은 아담은 따먹기 전에는 판단하지 않아요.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판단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내게서 살아나지를 못합니다. 근데 따먹은 뒤엔 어떻게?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판단하고 생각하면서 모든 전시물이 되어야 될 것들이 다 살아서 박물관이 살아있게 돼버립니다. 대신에 하나님은 전시물로 전락해버리시고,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으면 선악과 효과를 선악과 따먹은 자들에게 선악과 이전의 상태로 돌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는 죽은 자다, 죽은 자다 고백합니다. 죽은 자가 판단할 수 없어요. 판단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 문제가 살아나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위급해도 창을 던져서 벽에다 꿰뚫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의 위협, 얼마나 다급한 겁니까? 그러나 다윗은 자기 판단과 생각으로 도망 계획을 짜지 않습니다. 요나단이 계획을 짜고 요나단이 구명운동을 하고 미갈이 계획을 짜고 미갈이 피신을 시킵니다. 사무엘에 가서는 사무엘이 피신을 시키고 사무엘에게 임한 성령이 사울에게 강압적으로 역사하셔서 다윗이 또 도망갈 수 있도록 길을 여십니다. 다윗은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 위급한 상황에서. 이 위급한 상황을 뛰어넘어야 선민의 신앙의 맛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절박하고 위급한데 내가 어떻게 이 상황을 현실로 느끼는 대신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현실로 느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바로 선민이냐 아니냐가 구분되어지는 가름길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선악과 이전의 상태로 가서 내게 어떤 사건이 주어져더라도 나는 죽은 자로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든지 나 외에 타인을 통해 역사하시든지 상황을 바꾸시든지 나는 나라는 인생사의 박물관에서 벌어지고 전시되는 사건들을 구경하는 제3자가 될 수 있고, 나의 주체적인 움직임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 따라 아버지께로 가게 되고 아버지만을 가지기 위해서 아버지만을 사랑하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아버지만을 사랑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분으로 내 마음에 모셔드려지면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이 사시는 여러분 인생사 박물관을 구경하는 제3자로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너무나 간단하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수십, 수백, 수천의 문제들이 내 앞을 가로막는데 십자가에서 죽음으로써 하나님 살아계신 그분이 있는 하늘로 주님 따라 올라가면 그 수천 수만의 모든 문제가 박물관의 전시물이 된다 하니 내 인생 하나님이 사시는 모습들을 구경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